안녕하세요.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조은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조비의 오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한 주간의 주가는 비록 오 달러를 뚫지 못했지만 매우 긍정적인 우상향이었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의 전강후약으로 좀 아쉽기는 했지만 말입니다. 오월 첫째, 둘째 주 조비 주가의 상승의 이유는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월 삼일 베일리 기포드의 일억 팔천만 달러의 추가 투자 소식일까요? 이러한 긍정적 뉴스는 주가 모멘텀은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것은 누구일까요? 개인일까요? 기관일까요? 계속 이티에프 채널을 기웃거리던 중 드디어 조비 주식 내에서 이티에프의 비중이 칠 퍼센트대의 숫자를 찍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월 삼일 캡처한 상위권 이티에프의 조비 비중을 보면 상위권 순서대로 더블 브이비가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아이더블유엠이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육으로, 브이비알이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육으로, 피비더블유가 일 점 육삼에서 일 점 팔일 퍼센트로, 아크큐가 영 점 사팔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아크엑스가 이 점 영일에서 이 점 삼팔 퍼센트로, 엑스티엔이 이 점 오삼에서 이 점 구이로 큰 폭의 비중 확대는 아크큐, 엑스티엔, 아크엑스, 피비더블유 이티에프로 나타났습니다. 찾는 김에 아크엑스 조비 비중을 추적을 해보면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삼월 십일 최고점을 찍었는데 그때보다는 현재 조금 줄어든 상태로 보입니다. 아크큐의 지속적인 비중 확대 중이고요. 돈나무 누님의 끝까지 같이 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일 쿼터 결산 보고 때 나온 upcoming events에 대한 예고입니다. 오월 이십오일에 Wolfe Global Transportation Conference가 예정되어 있고 유월 육일에 티디 코엔 Sustainability Conference, 칠월, 유월 칠일에 모건 스탠리 이브이톨 Urban Air Mobility Summit이 있고 유월 십오일 Technology Conference, 그리고 유월 십구일에서 이십오일 파리 에어쇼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입니다. 개인적으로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있으면 너무나 바쁘게 살아서 잊고 지나가기 쉬운 날이 스승의 날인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스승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여러분의 어느 스승님, 은사님께 감사의 표현을 하셨을까요?
아직 못하셨다면 오늘이 가기 전에 감사의 문자라도 보내보는 것이 어떨까요? 물론 조비로 큰 수익을 내서 스승님께 좋은 선물을 보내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비 화이팅입니다.